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이 우리를 감싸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6장 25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대로 지난 시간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큰 용사라고 말씀하시고 힘을 북돋아 주시고 그 다음 그의 제물을 받으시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사사기 6장 25절부터 있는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첫 번째 명령을 내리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입니다. 그 첫 번째 명령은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 1번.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와라. 두 번째, 2번입니다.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고 그 곁에 아세라 목상을 도끼로 찍어버려라. 셋째, 3번입니다. 하나님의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려라. 자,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 기드온에게 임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첫 명령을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명령 중에서도 1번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7년 된 숫소를 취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왜 7년일까요? 보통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실 때는 7년이 아니라 1년 된 것들, 초태생 이런 것들을 쓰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런데 유독 이 사사기 6장에 기록된 이날만은 하나님께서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에게 소가 있는데 아마도 그 중에서 둘째가 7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왜 하필이면 7년 된 소일까요?
이 구절을 우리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풀어주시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미디안이 지금 몇 년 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었느냐 하면 7년 동안입니다. 사사기 6장 1절에 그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7년간의 모든 어려움을 이제는 끊어주시겠다고 하시는 의미로 그 7년 된 숫소를 드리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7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7년 동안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말살하려고 온갖 수를 다 썼습니다. 쓰디쓴 고난의 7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픔의 7년, 고난의 7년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즐겁고 기쁨만이 넘치는 시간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에 죄악의 결과와 아픔의 흔적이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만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픔과 고통의 시간과 그 흔적을 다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가져와 내려놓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 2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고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알은 어떤 신이었느냐면 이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바로 이 바알이었는데, 바알은 폭풍, 비, 기상을 관장하는 신으로 간주되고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비가 오지 않으면 농사를 짓기가 어려운 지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알은 땅에 비를 내려줌으로써 모든 곡식이 자라나게 하는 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있을 때에는 비를 바라보고 농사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이집트에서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농사를 짓느냐 하면 강입니다. 강. 나일강이지요. 그들에게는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그 나일강에 물을 수로로 끌어당겨서 농사를 짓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바로 그 나일강이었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에게는, 즉 이 가나안 땅에는 강이 큰 게 없습니다. 요단강이 있긴 한데요. 여러분, 요단강을 생각하시면서 저 한강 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요단강의 물줄기는요, 그저 우리가 흔히 보는 개천 정도입니다. 비가 많이 오는 계절에는 그냥 건너가기는 좀 힘들지만 일반적으로 비가 오지 않는 계절에는요, 그렇게 깊고 넓은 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물을 끌어들여서 이스라엘 전체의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었느냐 하면 하늘이죠. 하늘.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을 늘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천수답이라는 거죠. 하늘에서 비가 와야 농사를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을 때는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 왜요? 강을 바라보면 되니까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농사 지을 때 필수적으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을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당연히 알고 있지만 당시 이 이방 사람들은 바알신으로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아세라 신은 여신인데요. 당시의 최고의 신인 엘의 아내이고 바알신의 어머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아주 많이 낳은 어머니 신이죠. 무슨 얘기냐? 다산의 상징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산의 상징인 여신은 바로 곡식들이 열매를 많이 맺게 해주는 신, 그렇게 생각되어졌습니다. 그 신이 바로 아세라 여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향해서 이 사사시대뿐만이 아니죠. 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하기 직전까지도 계속해서 제물을 바치고 섬겼던 역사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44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상을 만드는 것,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요. 물론 그 시대의 우상은 사람들이 만든 우상이었습니다. 깎아서 만들고요. 혹은 금속을 녹여서 부어 만들고 그런 우상이 그들의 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현대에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요? 네, 물론 그런 문화권도 있지요. 힌두 혹은 불교 문화권에 가면 깎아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개발이 많이 되지 않은 국가들에 가면 전통사회에 이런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 세계를 살아간다고 하는 사람들은 사실 이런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삶을, 그리고 나의 삶의 기준을 어디에다 두느냐 하는 것이 바로 나의 우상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볼 수 있습니까? 내 마음속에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것이 나에게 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조너선 스위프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소설을 지은 풍자 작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작가이기도 하지만 성공회의 목사이기도 하죠. 이 사람이 지은 소설 중에 아주 유명한 풍자 소설이 있습니다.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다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소설이 뭐냐면 바로 걸리버 여행기입니다. 이 걸리버 여행기가 그저 아이들을 위한 동화 정도로 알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요, 이 이야기의 줄거리를 아주 축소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완역편을 읽어보시면 그때 당시에 영국 사회, 아니 온 문명사회라고 하는 그곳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명세계에 산다고 하면서도 어리석고 이기적인 사람들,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 즉 소인국과 대인국 뭐 이런 완전히 다른 곳에 사는 사람들이 이 걸리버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풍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걸리버 여행기에 보면 첫 번째 등장하는 나라가 소인국입니다. 그곳에 작은 사람들이 해안에 밀려온 걸리버를 꽁꽁 묶어놓죠. 그리고 이제 왕에게 데려가려고 하는데, 왕에게 데려가기 전에 반드시 뭘 해야 되느냐? 몸수색이죠. 위험한 게 있는지 없는지 봐야 하니까요. 그런데 이 작은 사람들이 걸리버의 주머니에 있던 회중시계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회중시계를 바라보면서 이 사람에게 묻지요. 이게 뭐냐?
걸리버가 설명합니다. 아, 그것은 나에게 내가 뭘 해야 될 시간이 됐는지 가르쳐주는 기계야. 일어나야 될 시간, 어디 가야 될 시간, 누굴 만날 시간, 이런 걸 나에게 얘기해 주는 기계지. 나는 그것을 보면서 내가 뭘 할지를 결정하지. 그러면서 시계를 자기 귀에다 대고 그 소리를 듣습니다. 망가졌나 안 망가졌나 보는 것이죠. 그런데 시계에서 째깍째깍 소리가 납니다. 그 시계를 작은 사람들에게 내밀면서 이 소리를 들어보라고 합니다. 그 작은 사람들이 시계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왕에게 가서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이 큰 사람은 괴물 같은 얼굴을 가진 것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엄청난 소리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 저희 생각에는 아마도 그것은 이 사람이 가지고 온 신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자주 이 괴물을 귀에다 대고 무엇인가를 의논하고 그 지시를 받아서 어떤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지시를 받아서 내가 뭘 해야지 라고 그 삶의 행동을 결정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그의 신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신에 대한 정의가 여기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그것이 바로 나의 신이다. 이런 말이죠. 비슷한 이야기를 마틴 루터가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붙들려 있는 것이 바로 당신의 신이다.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늘 내 마음이 가 있는 곳이 어디냐? 내가 자주 의논하는 그 상대가 도대체 누구냐? 그리고 나의 일과 나의 시간을 제일 많이 투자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 그리고 나는 내가 어디에 소속돼 있다고 소속감을 느끼는지 우리에게 생각해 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어쩌면 현대 살고 있는 사람들의 신은 은행 계좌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은행 계좌는 변동을 안 하니까요. 주식 계좌일 수도 있죠. 매일 계속 계속 변하니까요. 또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어떤 사람의 신은 내 아이가 가져오는 성적표일 수도 있습니다. 달마다 혹은 기마다 시험 봐가지고 가져오는 그 성적표, 그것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내가 뭘 할지 결정을 하기도 하니까요.
어쩌면 내가 상대하고 거래하고 있는 나의 사업 파트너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내가 회사에서 내 상사의 지시를 받아서 그의 뜻대로만 움직인다면 그가 나의 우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혹은 내가 지지하는 어떤 정당이나 정치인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된다면 그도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아주 다양하고 아주 교묘한 옛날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우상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한시도 쳐다보지 않고는 못 견디는 것들, 내가 한시도 잊어버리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이 도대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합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이 뭔지를 한번 물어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될 이 기드온은 그 백성과 함께 그들의 원수를 물리치러 가기 전에 그 안에 있는 우상과 전쟁을 선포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 우상이 어디 있었다고요? 어디 있었다고요? 기억하십니까? 그의 아버지의 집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기드온이 이제 출전하기 전에 가서 우상을 때려 부셔야 되는데 그 우상이 어디에 있냐면 집입니다. 그 시대는 분가에서 살던 시대가 아니죠. 그러니까 너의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은 기드온이 살고 있는 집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드온의 집에 뭐가 있었느냐 하면 바알의 단이 있었고 아세라의 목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이없는 일이 있을까요? 기드온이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외쳤던 것을 기억하시죠. 그런데 보니까 자기네 집에 뭐가 있어요? 우상이 있는 거예요. 자기 집에. 나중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면 그 집이 누구의 집이냐면 기드온의 집이 우상숭배의 근거지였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 집에 와서 우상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 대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대학에 보면 아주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말이죠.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먼저 자기 몸을 닦아야 한다. 그리고 자기 몸을 닦아야 집안을 가지런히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집안이 가지런해야 나라를 잘 다스릴 수가 있고 그래야 천하가 평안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지금 나라를 위해서 싸우러 가는데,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싸우러 가는데 자기 집에 뭐가 있냐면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의 목상이 있어요. 그런 상태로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싸운다고 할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부터 정리하자 하는 것입니다. 너의 집에 있는 것부터 정리하자. 너에게 있는 우상 먼저 정리하자. 그 다음에 민족을 위해서 나가 싸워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외부의 우상에 대해서, 외부의 적에 대해서, 하나님의 원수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 동안 뭘 잊어버리기가 쉬우냐? 내 안에 있는 우상, 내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원수에 대해서 잊어버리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아, 교회가 이러면 안 되지. 이 교회가 이렇게 돼야 되지. 이 교회를 누가 저렇게 하면 이거 안 되는데 원수들이 이거 교회를 핍박하는구나. 이런 생각은 쉽게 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 더 근본적으로 치워버려야 될 그 우상에 대해서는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명백하게 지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먼저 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카일 아이들먼 목사가 쓴 내 마음은 전쟁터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왜 전쟁터일까요? 내 마음에 늘 다툼이 있다는 것입니다. 싸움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과 사탄과의 싸움입니다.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대쟁투지요. 그는 우리 속에 우상이 있는데 내가 누구의 편을 드느냐에 따라 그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도 있고 그 우상, 즉 사탄에게 돌아갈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거짓 신들을 잘 살펴보라고 말합니다. 그는 기드온의 집처럼 자기 집 앞마당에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의 상을 세워놓고 있지 않은지를 물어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추구하고 따르는지 보면 당신의 마음을 정복한 우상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 결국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 하나님보다 더 관심 있는 주제가 무엇이냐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나를 붙잡고 흔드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성공일 수도 있고요, 오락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성취일 수도 있죠. 로맨스일 수도 있고 어쩌면 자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다 나쁜 것은 아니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앞서게 된다면 그것은 나의 마음을 정복하는 우상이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집 앞마당에는 뭐가 있을까요? 요즘은 다들 마당 없는 집에서 사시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만 여러분, 기드온의 집 앞마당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 부분을 우리 같이 생각해 보십시다. 기드온의 집 앞마당에는 바알신의 제단과 아세라 목상이 있었습니다. 우리 집 앞마당에는 오늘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단을 헐고 그 우상을 도끼로 찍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그것이 가치 있어 보이는 어떤 것일 수도 있고 이 시대의 문화일 수도 있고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일 수도 있고 어쩌면 이 시대에는 그것이 그저 평범한 일이라 생각될 수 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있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그래서 부조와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보다 먼저 바알신 숭배에 대한 엄숙한 항의가 앞서야 했다. 기드온은 그의 백성의 원수와 싸우러 나아가기 전에 우상 숭배에 대하여 전쟁을 선언해야 하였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내 삶에 있는 우상을 찍어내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바치는 나의 헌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별 볼 일 없는 기드온을 개혁의 주자로 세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 중에 내 마음속에 있는, 내 집 앞마당에 있는 우상을 찍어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혹 우상이 있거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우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3번입니다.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려라. 산 꼭대기라는 것은 아마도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당시에는 일반적으로 어떤 신에게 경배하는 장소가 대부분 높은 곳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봅니다. 하나님의 다음 명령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가 우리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면 대쟁투의 주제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경배하느냐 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그 7년 된 둘째 숫소를 잡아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바뀌었습니다. 수소가 아닙니다. 너희 몸을 드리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헌신, 이것이 바로 산 제물을 드리는 영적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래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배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헌신입니다. 헌신. 이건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의 헌신을 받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헌신하심으로 자기의 몸을 참된 제사로 아버지께 드리셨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 스스로를 온전히 헌신하는 하나님의 참 백성으로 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급해도 먼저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을 앞에 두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아픔과 고통까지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 아닌 척 자리 잡고 있는 그 우상들을 찍어내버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영적 예배를 바치는 주의 귀한 재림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은혜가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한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줄이겠습니다.